단추구멍을 이렇게 장착하고 노루발을 패턴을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선택을 하면 돼요. 먼저 일 선택해 놓고 밟습니다. 끝까지 오면 다시 이 선택하고 한번 꾹 발판을 꾹 한번 밟아주고, 그 다음에 삼, 삼을 선택하고 또 밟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끝까지 가면 또 요 사 선택을 하고 한번 꾹 밟아줍니다. 여러분 끝난 거예요. 방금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단추구멍입니다.